제가 끌게요. 네, 경기 시작했습니다. 여기 어디죠? 다섯 시에 지금 이성님 위치를 하고 열한 시에 빵제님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일 경기는 뭐 예상, 뭐 심심이 우위에 있던 건 맞지만 되게 빠른 <laughs> 시간에 끝났거든요. 모두가 예상하지 못한 시간에 끝났기 때문에 어, 이성님이 네.
아 근데 그게 되게 첫 번째 경기가 호땅 선수가 빌드를 되게 잘 짠 거예요, 그게.
음, 오히려, 네.
왜냐면은 십이 합, 십일 합 했잖아요, 그죠?
네네.
십일 합에서 지면은 빌드에 먹혀서 졌다고 하면 되는 거고.
아, <laughs> 예, 예, 예.
그죠? 만약에 십일 합 상대방이 다른 빌드 해가지고 빌드에서 이기면은 그걸 이기면 좋은 거고.
아, 그 어떻게 보면 이제, 네네.
어떻게 되든 핑계가 있기 때문에 전략 준비한 대로 잘 됐다고 봅니다. 호땅 선수 입장에서는.
아, 오히려, 아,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니네.
빌드 먹혀서 졌다고 하면 되잖아요, 그죠?
네. 어, 그렇네요. 그것도, 네.
이게 원래 진짜로 왜냐면은 저저전에서 안 진마면 내가 지지 않는다는 생각을 하면 십이 합 안 합니다, 원래는.
네. 아, 그렇죠. 원래 안 하죠.
왜냐면 도발되면은 지기 때문에 안, 안 씁니다, 그 빌드는.
예. 네. 거의 안 쓰죠. 거의 안 쓰죠.
그죠. 뭐 내가 안 진마면은 십이 풀 앞, 십이 풀 앞마당이나 뭐 구레어라든가 뭐 성가스라든가 이런 빌드 하지.
네. 네네.
십이 앞은 그냥 어 좀 이거 그냥 배제잖아요, 배제. 구풀 하면 지겠다잖아요, 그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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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프람, 구, 구 발업이었어요.
그죠.
또 심지어.
근데 어떻게 보면 되게 좋은 게 십이 앞으로 빌드를 갖다가 먹지 않으면 이길 수 없기 때문에 그 선택을 한 걸 수도 있는데 솔직히 운도 좀 따르지 않았죠.
네네.
원서치가 됐으니까.
그렇죠. 원서치가 또, 그게 또 컸던 것 같아요. 원서치다 보니까 막을 각이 없었어요. 예. 그게 좀 컸습니다.
네.
아, 저 그렇네요. 나이님, 호땅님은 졌을 때 상황도 짜오는 거 아니냐. 아, 그 말도 일리가 있네요. 어, 근데, 자, 아, 그러네요. 일리가 있고. 일단은, 저기,
<laughs> 아, 채팅창에서 호땅 선수 빌드가 유출됐다고.
아, 그,
<laughs> 어떤 새끼가 유출을 했을까?
예, 아, 아, 그렇네요. 예. 예, 예, 네.
쪼꼬? 쪼꼬가 했나?
<laughs> 또 호땅님이 또 적이 많다 보니까 내부에도 또 적이 많죠, 지금. 예.
아니 근데 본인이 뭐 연습을 한 사람이 있어야 유출을 하는데 같이 연습을 누가 했, 해줬나?
네, 모르겠네요. 일단은 지금 이성님이 또 이기고 나서 또 이제 또 따라가야 되기 때문에 이성님이 어떤 경기를 보여줄지 또 좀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아, 호땅 선수는 근데 헌터에서 이기면 됩니다.
아, 그렇죠. 예, 근데 숭이님이 만만치 않습니다.
네.
저희가 저번에도 봤지만, 예, 숭이님이 만만치 않아요. 일단은, 아, 에이치에스, 아, 현승님이랑 연습을 했나 보네요. 아, 현승이랑 <laughs> 연습을 했다. 아, 또 이런 또 사연이 또 있나 보네요.
네.
일단은, 아, 완벽하게 기분 좋아. 또 십이 합 지을 때는 또 기분 좋긴 하죠. 예. 일단은 뭐 특별한 거 없이 저 서플 올라가고 팩토리 올라가고 뭐 그냥 무난하게 저 테란 대 프로토스 빌드 뭐 진행되고 있어요. 음. 또 이번 경기에서 이성님이 지면 이 대 영이 되기 때문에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 잇성님은.
네.
그리고
두 선수 다 거의 일 티어, 이 티어 그 엣지에 딱 있는 선수들이라서 상당히 수준 높은 경기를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좀, 이게 좀, 네.
거기다가 대각이라서 이건 진짜 실력 싸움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
그렇죠. 뭐, 타이밍 러시나 뭐라고 하기도 좀 까다롭기 때문에 좀 물, 물량전이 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아마도. 어, 그걸 알아서 그냥 데컴, 어, 그냥 애드온도 붙이지 않고 그냥 데컴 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십삼 렉, 이십이, 이십삼 렉, 뭐 probe 하나 잡혔으니까, 예, 정사 프로 잡혔, 잡혔으니까 똑같죠. 이십삼 렉. 아, 거의 뭐 이제 정석대로 뭐, 뭐, 그런 진짜 정석이네요. 양쪽 다.
네.
뭐 특별한 거 없이. 예. 아, 아, 또 이번 <laughs> 시즌 최단 시간 패배라고. 이번 시즌이 아니라 최, 거의 뭐 역대급 최단 시간이 아닐까요? 예. 제가 뭐 방송 시간을 체크하진 못했지만 아무튼 아, 역대 최단일 수도 있지 않냐. 예, 일 경기 이 분, 삼 분 걸리지 않았을까요? 제가 봤을 때. 승패 난 건 한 이 분이고, 아, 렉이 좀 있다고 하는데, 렉이 있나요? 뭐, 모르겠네요. 저는 없어서. 예, 아무튼. 일단은 vulture가 오긴 했는데 dragoon이 지금 버티고 있기 때문에 할 건 없고, 어, 일단은 앞마당도 지어지고 있어요. 어, 모보 올라가고 있고, 아, 아, 삼 분 사십 초, 아, 삼 분 오십삼 초라고 하네요. 네. 어, 사 분이 안 걸렸네요. 네. 이러다 삼 분, 네.
잇성 선수는 굉장히 안전하게 게임을 하네요.
그렇네요. 지금 뭐 특별한 뭐 그런 거 없이 그냥 팩토리 올리고 앞마당 먹고 벙커도 짓고 그냥 무난한 원더블.
이게 이 스타크래프트라는 게임이 초반에 어떤 플레이 하나가 중후반에 끼치는 영향이 굉장히 큽니다.
네.
그래서 초반에 최적화를 하는 거고 boosting을 하고 하는 건데 약간 아쉬운 게 있다면 지금 앞에 vulture가 가가지고 상대방 마당을 보고 dragoon이 입구를 막고 있고 뭐 이런 걸 봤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 음, 네.
그죠? 근데 그걸 보면서 마당에다가 벙커를 짓는 거는 물론 나중엔 어차피 벙커를 지어야겠죠, dragoon이 오면은.
그렇죠.
근데 어, 최적화나 이런 측면에서 좀 벙커를 늦게 짓거나 맞춰가면서 예를 들어서 뭐 상대방이 저그가 십이 합을 하고 있으면은 토스가 캐논을 안 박는 것처럼.
네. 음.
근데 최근에 어떤 선수는 이제 그 상대방 구발하는 거 보고 캐논을 갖다가 안 박고 넥서스 박는 선수도 있었긴 한데 뭐 어쨌든 상대방 플레이를 보면서 맞춰서 하는 게 좋은데 참 잇성 선수는 정말 언제나 이렇게 정석으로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뭔가, 시, 시- 예, 뭔가 쉽다. 예.
이 선수의 가장 장점이죠.
아, 그렇죠.
굉장히 성실하게 플레이하는데 유연한 플레이가 약간 아쉽긴 합니다.
네네.
그럼 더 늘 수 있을 텐데.
아, 그렇죠. 방금 같은 경우 뭐 앞마당 봤기 때문에 이 백 원 아껴가지고 뭐 서플이나 아니 뭐 일꾼을 더 뽑는다던가 아니면 뭐 그런 식으로 좀 유연하게 대처를 할 수도 있었는데 아무튼 뭐 그냥 정석대로 엠베 올리고 뭐 지금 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저 굉장히 정석으로 양쪽 다 하고 있습니다.
네, 열두 시에도 벌처가 와서 한번 견제를 해줬고, 어, 그냥 열두 시를 안 먹고 그냥 삼룡이를 바로 먹어버리네요. 아, 빵제님 정말 정석적으로 하네요, 빵제님도. 예. 빵제님, 그러다가 호땅님은 삼 분 저그 뭐 이렇게 되지 않을까 걱정이 좀 되네요. 일단은 벌처가 지금 돌아가고 있고, 아둔 올라가고 있고, 그냥 뭐 진짜 안정적으로 하고 있어요, 양쪽 다. 예, 뭐 특별한 뭐 그런 거 없이. 그래도 지금 삼룡이 먹는 걸 봤기 때문에 어, 이성님이 어떻게 할지 좀 정해야 될 것 같아요. 이성님이 이제 주도권을 갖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예. 저 아머리에서 저 이거 돌아가고 있나? 아, 아머리도 지금 돌아가고 있네요. 예. 일단은 열두 시 쪽 그러면서 아, 템플러 아카이브 좀, 아, 아비터를 좀 빨리 가는 운영이네요. 빵제님은 보니까. 어, 아비터를 되게 빨리 가네요. 지금 예, 템플러 아카이브 거의 칠 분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십 분 정도면 아비터가 지금 나올 것 같거든요.
그러네요.
음.
이성 선수가 타이밍 러쉬를 한번 가냐 안 가냐 이런 걸 좀 봐야겠네요.
네.
근데 아직 스캔이 없어가지고 상대방 의도를 모릅니다.
음, 예, 아직 뭐 그런 상황을 모르고 있고, 그리고 팩토리가 아직 두 개이기 때문에 어, 나가려면 좀 팩토리를 좀 늘리고 나가야 돼서 일단은 탱, 예.
일꾼, 일꾼.
어, 벌처.
오, 일꾼.
오, 이 킬.
피해 한 두세 개 잡혔습니다.
오, 그래도 세, 세 개 잡았어요. 오, 기분 좋게 벌처 하나로 재미 좀 봤습니다.
근데 이거는 테란이 지금 어, 이 마인을 갖다가 요렇게 중앙에다가 네 개를 딱 박아놔서 상대방이 전진하지 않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타이밍 러쉬 한번 가고 싶거든요.
네.
이거는 좀.
그렇죠. 그리고 빵제님 옵저버 나왔으면, 옵저버가 어디 갔죠? 옵저버 나왔으면 좀 이게 dragoon들하고 돌아다니면서 마인 좀 제거해줘야 되거든요. 아, 근데 옵저버 하나 내려가네요. 오, 오셨네요. 저기, 저, 저기, 저기 이노님. 예. 그리고, <laughs> 예, 오늘 딜교가, 예, 채팅창에서 열심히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예. 일단 옵저버가 와서 팩토리 숫자를 확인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게 프로토스 입장에서 그 테란의 팩토리를 확인하고 거기에 대해 게이트를 좀 맞춰주거나 더 늘려주거나 해줘야 되기 때문에 어, 일단 스캔 썼어요.
아, 스캔 써서 Templar Archive까지는 봤거든요. Arbiter도 봤네요. 예, 템, 네.
아비터 보면은 한번 이거는 타이밍 러쉬를 한번 가볼만 하거든요. 테란 입장에서.
예, 이거는 가볼만해요.
이렇게 무난하게 중반 가면은 토스가 너무 좋습니다.
네, 지금 왜냐면 한 명까지 지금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Arbiter 나오기 전에 나가야 돼요, 지금. 일단은 팔 탱이거든요. 어, 팔 탱이면은 공일업 타이밍에 한번 나가볼 법 하거든요.
그죠? 갈만하죠. 이거는 타이밍 러쉬 간다고 봐야 됩니다.
예, 이건 진짜, 어, 가네요? 가네요. 공일업이 곧 될 것 같고, 나가면서 아마 될 것 같습니다.
네, 나가죠.
예, 옵저버를 봤어요. 이게 드라가 좀 전진 배치가 좀 돼 있어서 이런 마인들을 좀 미리 제거해 놓는 게 좀 좋긴 하거든요. 그래서
네, 아비터 찍혔고요.
아비터는 찍혔고, 근데 아비터가 찍힌다 하더라도 막상 만화는 없을 거기 때문에 일단은 예,
갑니다. 이제 드라군 지금 한 부대하고 두 기, 그리고 이제는 게이트가 여섯 개에서 이제 병력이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아직 zealot 발업 안 됐고 빨리 가야 됩니다.
아, 바로 안 됐어요.
테란은 지금 이제 갑니다.
예, 테란 지금 가야 돼요. 지금 시간 별로 없어요. 예, 가려면 지금 가야 돼요. 아, 옵저버? 아, 요 스캔을 여기다 쓰는 건 조금, 아, 옵저버 잡으면 좋죠, 그래도. 예.
좋아요. 예.
토스가 조금, 어, 삼룡이 먹으면 안 돼요.
이거 타이밍이 아니라 삼룡이 먹나? 빨리 가야 되는데 한번.
예, 가야 돼요, 가야 돼요. 지금
네, 이거 충분히 강력하거든요 지금.
예, 공일업 됐고, 이거 싸울만 해요. 이거 무조건, 아니, 무조건까지는 아닌데, 테,
자, 이거는 프로토스는 지금 전진을 늦추면서 게이트 여섯 개, 일곱 개를 돌릴 시간을 빌어야 됩니다.
아, 이거 지금 dragoon이 여기 있으면 안 돼요. 조금, 아, 이거.
그렇죠? 조금씩 때려가면서 전진을 갖다 조금씩 늦추고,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게이트 지금 여덟 개, 십 게이트가 돌아갈 수 있는 시간을 버는 거기 때문에 이대로 쪼이게 놔두면 안 됩니다.
네네. 아, 이거 너무 쉽게 테란이 여기까지 왔거든요. 여기 자리 잡는 순간 되게 피곤해져요, 프로토스. 스캔 썼어요. 아, 지금 siege mode? Siege mode 여기 하면서 들어가야죠. 오, 그렇죠.
어, 자리, 자리 잡았어 벌써.
잘 잡았어요. 빼야 돼요, 빼야 돼요.
잡았어, 잡았어.
예, 빼야 돼요. 예, 잘 뺐어요. 일단 잘 뺐어요.
아, 잇성 선수 단계적으로 시즈 박으면서 들어가는 플레이 너무 좋네요. 자리도 너무 잘 잡았어요 지금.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잘, 자리 너무 잘 잡았어요, 지금. 이거 지금
위기입니다. 프로토스 위기.
Arbiter mana가 없기 때문에 스캔, 스캔, 스캔.
아비트 이제 나왔고요. 아비트 나왔고요.
어, 저 스캔 써야죠.
자, 질러, 질러 붙는데 이 싸움 중요하거든요.
아, 이거, 아, 이거 못 들어요, 못 들어요, 못 들어요.
아, 못 뚫었다 이거. 못 뚫었어. 테란이 이겼다 이거.
못 들어요, 못 들어요. 못 들어요. 안 돼요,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근데 지금 테란이 병력이 충원돼야 됩니다. 병력이 충원돼야 돼요.
어, 어, 계속 와야 돼, 계속 와야 돼요.
병력이 계속 와야 되는데 안 오네요. 아, 왜 병력이 안 와?
아, 어, 지금 탱크만, 아, 이거 막혔어요.
막혔다.
이거 추가 병력이 안 오면 막혀요. 첫 번째 싸움은 테란이 이겼는데, 본진이 가깝다 보니까 게이트웨이 병력이 빨리 충원이 됐고, 결국 한타를 이- 막아냈습니다, 빵제님.
이러면 토스가 너무 좋죠. 지금 토스는 이제 열두 시 먹으면 됩니다.
아, 예, 열두 시 먹어도 되고, 아, 여섯 시를 먹네요, 잇성님 이러면서.
예. 여섯 시 견제 가도 되고 열두 시 먹어도 되고 지금 토스가 그림이 너무 좋아졌어요.
아, 이거 너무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네요, 이러면.
이러면 그냥 벌처가 돌아다닌 거 말고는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아, 열두 시라도 안 주면 괜찮은데 열두 시를 줄 수밖에 없겠네요. 예. 아, 이거를 아비터가 나왔기 때문에 잇성님은 그냥 들어 누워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냥 이백 싸움 끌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프로토스가 들어오질 않는다고 생각을 하고, 예.
열두 시 견제 안 되고. 예.
아, 호땅님 또 내가 이겼어야 됐다 또, 예, 제가, 제가 정말 나올 줄 알았습니다. 예. <laughs> 예. 예, 일단은 아머리가 그래도, 예.
근데 잇성 선수가 후반이 워낙 강한 선수이기 때문에 이거보다 더 불리한 상황에서도 후반 가서 역전한 경기들이 있었거든요.
네네. 음, 그냥, 그, 그러면, 그러니까 열두 시를 어떻게든 좀 견제를 했었어야 됐던 건데,
그냥 열두 시 견제 못하니까 줘버리고 여섯 시 먹고 미네랄 삼룡이 먹으면서 우주 수비하고 이백 채워서 나가는 게 잇성의 스타일이기 때문에.
네. 네네. 지금, 그냥, 그렇죠.
아.
나가는 게 아니라 그냥 들어 누워, 들어 눕고 이백 싸움 가야 돼요. 예, 삼삼업 이렇게.
근데 문제는 빵지 선수가 아비터가 엄청 빨라서 지금 보면은 일곱 시 쪽에 있는 아비터 이미 마나가 백오십이 차서 곧 리콜 들어갈 것 같습니다.
아, 리, 예, 리콜도 그렇고, 저 뭐냐, stasis field도 그렇고, 둘 다 압박이에요.
여섯 시 못 먹죠 그러면.
예, 탱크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아까 한타에서 대패를 냈기 때문에, 아, 이거,
네. 아, 아비터 본진 들어가려고 이거 오른쪽으로 돌아가려고 그러는 것 같거든요. 가운데 있는 아비터.
네네. 지금,
지금 본진에 리콜 들어가면 대참사입니다.
네, 지금 리콜에 대한 대비가 거의 안 돼 있기 때문에 리콜 들어오면 큰 피해, 예, 마인도 없고요.
네, 아예 안 돼 있죠.
뭐 vessel도 없고요.
리콜, 리콜 업이 안 됐나?
베- 예, 아비터 가요.
리콜 갑니다. 리콜 본진으로 갈 것 같거든요.
네, 본 것 같아요. 지금 벌초가 따라가는 거 보니까.
네. 대비는 하는데 오른쪽으로 딱 붙어서 들어가면은 큰일 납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탱크도 없고 벌처 여섯 개가 단데 어디로 가죠?
예, 어, 아비터, 아비터 어디 가나요?
리콜 어디가 어디가?
어디 가냐? 예, 그렇죠. 어, 예,
이거 본진으로 들어가야죠. 오른쪽 리콜 마나 이백 다 찼습니다. 지금 붙어서 들어가죠.
아, 터렛 없는 대로.
여기 들어가면 대참사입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아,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센터에 떨어지면 돼요. 센터에 떨어지면, 아, 아, 리콜 너무 잘 떨어졌어요, 지금.
아, 들어가네요. 리콜.
그래도, 어, 그래도 dragoon이 별로 없어서, 어, 그래도 vulture로?
근데 왜 이렇게 dragoon이 없어?
어, dragoon 두 개밖에 안 왔어요.
뭐야 이게?
아니, dragoon이 너무 많았는데요, 이건 지금?
망했네요. 아, 뭐 zealot만 와가지고
아, 서플 두 개 깨고, 어, 서플 두 개 깨고, 이게 좀 아- 너무 아쉬운데요, 이 리콜은?
아비터도 죽었고 서플 두 개 깬 게 다예요.
예, 아비터 잡혀, zealot dragoon 다 잡혔고, 아, 이거, 잇성님은 처음은 잘 막았어요, 지금. 리콜 어쨌든. 이러면 또 리콜을 대비할 수 있는 시간이 또 생기거든요. 다음 리콜까지. 이러면 이제 리콜에 대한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고, 여섯 시는 진짜 아무것도 없는데, 차라리 여섯, 예.
그렇죠. 아, 근데 지금 빵지 선수는 이거 좀 이거 뭐야 저거 마인을 갖다 제거를 하면서 전 맵을 갖다가 돌아다니면서 먹어야 되는데 여섯 시 같은데 그냥 아무 견제 없이 내비두는 건 좀 아쉽네요.
그,
되게 유리하긴 한데 지금.
네, 여섯 시, 아까 그 병력이 여섯 시 갔으면 진짜 유리하게 게임 풀어나갈 수 있었거든요.
지금 그냥 zealot 한 부대 뭐 zealot 세 기만 여섯 시 가도 되는데.
네네. 그렇죠. 최소 무대로, 그러니까 아까 리콜 가면서 소수는 zealot 한 두세 개 정도 여섯 시에 보내고 막 이랬으면은, 오, 굉장히 좋았을 것 같은데, 일단은, 아, 그래도 빵제님이 인구수 면이나 뭐 앞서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아직도.
네. 아 근데 이성도 할만해졌습니다 인제.
예, 아까 막으면서 할만해진 것도 맞습니다, 이성님. 그래서 업그레이드도 일, 업 됐고, 계속 돌아가고 있어요.
네.
업그레이드는 테란이 더 좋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프로토스도 인제 추가 멀티 먹어야 됩니다. 아홉 시 먹으려고 준비하고 있죠.
추가 멀티도 먹어야 예, 아홉 시 먹는 것도 좋고요. 지금 뭐 저기 한 시도 먹어도 되고 좀 빵제님은 좀 게임을 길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아까 리콜 실패하는 바람에 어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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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유 마인. 예. zealot 두 개 잡았어요.
지금 프로토스는 이백 채우고 막 멀티 먹어야 됩니다. 막 한 시도 먹고 아홉 시도 먹고 이런 식으로 막 먹으면서 계속 리콜하고 소모해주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후반 봐야 되거든요.
네.
리콜 갈 것 같습니다. 다 여섯 시에 지금 아비터 대비 중이죠. 지금 여섯 시 리콜 가면 피해 줄 수 있거든요.
예, 그 센터인데 떨어져야 돼. 센터 있는데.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여섯 시 리콜.
예, 떨어져요? 아니 왜 이렇게 조금 맞죠 또?
아, 또 dragoon 한 개 왔네.
아니 dragoon 아니 뭐 뭐 걸려 있나요? 뭐 dragoon이랑 zealot이랑 차별하는 것도 아니고 왜 dragoon이 이렇게 안 오죠? 아니 물론 이제 잘 떨어졌습니다. 예.
잘 떨어졌는데 dragoon이 별로 없어서 templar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서 막혔죠.
아, 아 dragoon이 너무 없어요.
이거 zealot만 오면 아 망했어요.
예.
이거는 프로토스가 역전의 빌미를 줬습니다. 이제.
아, 시간을 이러면은 다음 리콜까지 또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비토라도 살려야 돼요.
인제 유리한 게 아예 없어졌습니다.
아비터.
이제는 테란이 너무 할만해졌거든요 지금.
아, 이러면 그러니까 프로토스 입장에서 그냥 아홉 시 먹고 아니 한 시 먹고 막 이런 식으로 좀 크게 봐야 돼요. 테란이 지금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길게 봐야 돼요, 게임을. 예, 이번 리콜은 조금 타격이 좀 큽니다. 예, 너무 짤막인데요, 진짜?
그래서 리콜이 dragoon이 좀 와야 파괴, 파괴력이 세고 templar도 한 두세 개 오고 해가지고 막 오는 탱크 막 지져주고 이래야 되는데 zealot만 이빠이 오고 뭐 dragoon 한 개 오고 이래가지고 어영부영 막혔죠.
네. 어, 드림님 말대로 아까 인구 차이가 엄청 많이 났는데 이제 거의 따라왔어요. 예. 어차피 이백, 예.
이제는 토스가 유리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이제는 테란이 좋아요 되려.
그냥 한시 먹으면서 테란 나오는 병력하고 싸움을 펼쳐지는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냥 그리고 추가 멀티 안 주고요. 지금 다섯 시, 아, 일곱 시를 이성님 먹을 수가 있거든요. 오히려 지금. 예.
아 근데 지금 재밌는 거는 호땅 선수는 이성 선수랑 같은 편인데도 불구하고 이성의 패배를 좀 바라고 있을 수 있어요.
네. 아, <laughs> 예, 그럴 수도 있죠. 예.
본인이 지금 삼 분 만에 졌는데 이성이 이 경기 잡아버리면 또 말 많이 나오거든요.
예. 아, 그렇죠. 나는 이겼는데 이성님이 가만히 있지 않죠.
<laughs> 그렇죠.
예. 예, 그렇지 않는데. 어, 일단 여섯 시에 이번, 오, 이번 리콜로 괜찮아요?
오, 여섯 시 리콜.
여섯 시 리콜. 아, 이번 리콜 좋습니다.
오, 아, 이건 대박 났어요.
dragoon도 왔고요, 이제.
이건 대박 났어요, 이 리콜은. 어, 센터도 깨요?
좋습니다, 여섯 시.
그렇죠. 이렇게 와야죠. 아, 말씀하신 것처럼 templar도 오고, 막, zealot들하고 이렇게 비율이 좀 맞게 와야 되는데, 아까 너무 안 왔어요, 저기가.
네.
아, 센터부터 깨야죠, 센터부터. 아, 센터부터, 센터부터.
센터 깨졌습니다. 센터 깨졌습니다.
센터.
여섯 시 리콜 너무 좋네요. 자, 프로토스 그러면서 아홉 시 빨리 돌려야 되고 일꾼 붙여줘야 되고요.
예, 아홉 쪽에 일꾼 붙여줄 수 있고, 그러면서 지금 저기 한시 쪽도 먹을 준비 하네요. 아, 이번 리콜, 이게 삼, 세 번에 성공했네요. 아, 이거는 진짜 너무 깔끔하게 성공했네요.
그렇죠. 엄청 지금 봤습니다.
네. 그러니까 오히려, 오, 근데 그래도 탱크 엄청 많거든요, 있성, 있성님?
그래도 인구수가 이제 거의 뭐 백오십을 채웠고 이 업이기 때문에 탱크 한번 나가고 싶을 겁니다.
예, 지,
토스보다 지금 업그레이드가 많이 앞서기 때문에
한타로 대승하면 돼요.
진출합니다. 이제 진출할 것 같거든요. 한번.
네. 이제는 이성님이 나가야 돼요. 나가면서 vulture는, 어, 리콜, 리콜 한 번 더?
이 업이에요. 이 업 셉니다. 지금 되게 센 타이밍이거든요.
리콜 한 번 더? 아, 본진의 리콜 너무, 아, 리콜,
본진 리콜 시간 끌어주는 거 좋죠, 이거.
예, 아, 너무 초라하긴 한데, 병력이.
자, 이 병력 이것 때문에 빠지는 거예요. 지금 제일 센 태-, 타이밍인데 이것 때문에 지금 빠졌습니다.
아, 지금, 이거는 vulture로 막아야 돼요. vulture로. 탱크가 다 돌아올 필요가 없어요. 아, 다 돌아와요.
<laughs> 제가, 아니, 제가 이 채팅창에서 휴먼 바보 이런 거는 제가 아무런 타격이 없는데 휴먼 골프 백돌이 개새끼 백돌이 나 백돌이 아니야.
예. <laughs> 예, 아, 백은 아니시라고, 예.
어, 구십사, 나 지금 나베가 지금 팔십, 팔십팔 타 친 사람한테
아, 팔십팔까지 치시나요? 오.
아니 근데 그게 아니라 도발을 하는 거 보면서 캐논 하나도 안 박는 사람이 있다고.
네. 아니, <laughs> 예, 예.
넥서스를 바로 박아놓은, 박아놓은 놈이 채팅 금지시키죠.
네.
예?
<laughs> 예.
오, 지금 근데 말하는 순간 삼 령 날아갑니다.
어, 그래도? 오, 센터 깼어요. 예, 센터.
와, 이러면은 너무 좋죠, 토스 입장에서.
빵제님이 리콜 하면서 저기 삼령이 들어오는 판단이 너무 좋았네요. 예.
네.
어, 쌤블님이 제일 좋아하네요. 예. <laughs> 예, 아무튼.
자, 테란은 지금 이제 한번 밀어야 됩니다.
예.
한번 밀어야 돼요. 지금 마-, 멀티가 두 개나 날아갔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따라가는 건 힘들거든요. 지금 업이 이 업으로 앞서고 있기 때문에 이 한 방으로 게임을 갖다 끝낸다는 생각으로 굉장히 신중하게 한 방 가야 됩니다.
네. 그, 일단은 나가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지킬 타이밍이 아니에요. 이성님은 어떻게든 나가서 한타로 대승해서 이길 수밖에 없거든요. 지- 지금은 어떻게든 나가야 됩니다. 어, 근데 어, 싸워볼만 한데 병력이 꽤,
어, 지금, 지금 중요한 싸움이에요. 중요한 싸움이에요.
예, 병력이,
테란은 이거, 이거 프로토스로 치면 한방 러쉬입니다. 이거 임성춘의 한방 러쉬 같은 거예요.
예, 진짜 한방러시 아버지 잡혔어.
이거 한 방으로 지금 경기를 이-, 이겨야 되거든요.
어, 근데 병력이 꽤 많아요.
이길만 해요, 지금. 이길만 합니다.
이길만 해요.
업그레이드가 워낙 앞서서 이거 싸움 굉장히 신중하게 해야 됩니다, 테란은.
어, 이거, 이거 vulture, 벌, vulture 좀 뒤에서 좀 와야 되거든요.
그리고,
vulture 좀, 예. vulture, 계속 와야 돼요.
그리고 추가 병력들이 계속 와야 됩니다. 뒤에서 탱크가.
vulture가, 지- vulture가 없어요, vulture.
벌처가 없어요. 벌처가. 벌처 그냥 따다닥 눌러가지고 빨리.
벌,
vulture 지금 인구수가 지금 아 인구수가 돈이 팔백인데 vulture 뚜두두둑 눌러 가지고 앞으로 빨리빨리 보내서
아, 이거 잡혀요. 결국에는 잡혀요. 소모가 돼요. 이렇게 되면. 예, 지금,
아 이거 지금 채팅창에서 호땅 선수 좋아하거든요. "졌다.
야, 졌다, 예.
개 못한다." 같은 편이에요 지금.
아, 예, 그렇죠. 아, 이겨야 하는데, 아무튼. 어, 지금 올라가야죠. 아, 이성님 올라가야 돼요. 지금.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없어요, 이성님. 어, 지금 요렇게 지지부진할, 지지부진할 필요가 없고, 삼이업이기 때문에 올라서 싸우면 돼요. 왜냐면, 아, 지금, 그러니까 빵제님은 지금 돌리는 거예요, 병력을. 시간 벌라고.
아 그렇죠. 한시도 먹고 인제는 잇성 선수가 병력이 하나 올라갈 때 빵제는 이 병력이 셋 씩 올라가기 때문에
아, 이거 돌아 들어오는 병력을 막을 수가 없다고 판단을 해서 한번 뺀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소모해 주는 것도 프로토스가 너무 좋습니다.
아, 이거, 네.
그냥, 그냥 계속 바꿔주기만 하면 돼요.
네.
멀티가 많기 때문에.
시간은 결국 빵제님 편이에요. 예, 이거는,
그렇죠. 근데 업그레이드가 지금 안 되고 있는 건 좀 아쉽긴 하네요 빵제 선수도.
예, 지금 유일한 변수는,
포지가 놉니다. 더 이상 안 돌아가요 포지.
아, 유일한 변수는 테란, 아니, 삼삼업이, 삼삼업인데, 지금 삼이업이긴 하지만, 오, 잘 올렸어요, 지금. 아, 이렇게 돌리는 게, 막, 뭐,
잇성 선수는 지금 자기 본진에서 이렇게 싸우면 안 됩니다. 자기 본진에서 싸우면 안 되고 상대방한테 빨리 압박을 가야 되거든요.
예.
지금 이 이 지 빵제 선수 시간 끄는 거예요. 너무 잘하거든요 지금 시간 끄는 거.
아, 이거 지금 그래도 세시를 먹고 있는 게, 아, 먹, 이제 지었네요. 지금 변수가, 네.
보죠. 세 시도 보면은 이것도 견제 갈 거거든요.
아, 유일한 변수는 세 시랑 여섯 시를 동시에 먹을 수만 있다면 조금 더 게임을 좀 유도리 있게 풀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죠. 빵제 선수는 지금 이 게임에서 변수가 없게 하려면 업그레이드 찍어야 됩니다.
네, 지금 포지가, 아, 멈춰있네요. 예, 포지는 멈춰있고 아직도.
공삼업은 됐고요.
예, 공삼업이 되면은 어느 정도 싸우면 되기 때문에 그래도 삼삼업이네요, 테란은.
자 세 시 견제 갑니다. 세 시 견제.
어, 세 시 질러 들어 올라와요. 지금 수비하러 지금 테란 병력 또 올라오고 있고.
지키러 오고요. 이거 싸우거든요.
아, 오, 마인?
마인 드랍.
오, 그래도 질럿 위주라서 이거 지금, 이거 막혀요.
괜찮습니다 지금. 테란 지킬 것 같거든요 이거.
예, 이건 막혀요. 스톰,
업그레이드도 잘 돼 있고 이거 그냥 짤 없이 어 templar, templar 두 개 왔어요.
스톰, 스톰.
지져주면
오, 스톰 괜찮아요? 좋아요? 아, 병력이 없어요. 이거, 이 싸움은 잘했네요, 이성님이. 그래도. 예.
막았습니다 세 시.
이러면서 여섯 시도 먹어야 돼요, 이성님이. 이러면서 여섯 시도 먹어야 됩니다. 세 시 갖고 안 돼요. 지금 여섯 시도 같이 먹어야 돼요. 앞마당 자원, 본인 자원 다 끝났기 때문에.
어, 그래도 여섯 시를 먹고 들어누운다면 조금 더 봐야 되긴 한데 이- 인구 차이는 많이 나네요. 예.
빵제 선수 지금 업그레이드 계속 찍어야 됩니다. 돌려야 됩니다. 삼삼삼 원 만들어, 만들어 놓고 이백을 계속 채우면서 한 시에도 게이트 막 열 개 짓고 이런 식으로 전체 멀티 먹고 싸운다는 생각으로 해야 됩니다.
여섯 시를 먹는, 그렇죠. 우성님 말처럼 여섯 시 먹고 들어 누우면 되긴 하는데, 이게 여섯 시를, 어, 벌쳐 견제? 아홉 시? 오, 괜찮아요?
여섯 시, 아홉 시 견제 좋죠.
오, 좋아요.
이런 거.
오, 이거 좋습니다.
역전의 발판이 될 수 있죠. 이런 플레이는.
오, 많이 좋아요. 이런 플레이는. 예. 어, 그 캐논이 없었기 때문에 여기는 좋고요. 그 다음에 빵대님 입장에서는 지금 한번 들어갈지 아니면 멀티를 추가로 할지 좀 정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냥 리콜만 계속 하면서 정면 싸움 안 하고 업그레이드 잘 찍으면서 멀티 계속 먹고 뭐 이렇게 싸우면은 질 수가 없습니다.
이성님, 네.
토스가 지금 상황은.
그러니까 이성님이 여섯 시 먹어야 돼요. 그렇죠. 여섯 시 먹어야죠. 예. 빵제님 병력이 dragoon이 너무 없네요. 근데 아까부터 dragoon이 계속, 예. dragoon이 다 어디 갔죠? 예. 아, 여기 있네요. 그래도 아니, dragoon 숫자가 인구수가 백팔십인데 dragoon이 한 두 부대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별로 없네요. 예, 아무튼 아, 여기 좀 있군요. 오, 아비터 리콜? 저기 세 시, 세 시.
리콜 들어갔습니다. 세 시. 너무 좋아요. 이런 거.
아, 이런 거 좋습니다. 소수병력으로 계속 아, 이- 예.
아, 게이트 없애는 플레이. 예, 이제는 테란이 이 유일한 희망이었었는데
그러니까 좀 말 그대로 들어 누워야 되는데 들어 누운 게 아니라
아, 지금부터는 진짜 행복스타 모드입니다. 행복스타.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이건 그냥 행복스타죠. 그냥 계속 게이트 돌리면서 싸움 해주면 질 수가 없습니다.
아, 네. 이제는 그냥 병력 바꿔주기만 하면 돼요. 예, 인구수 이백 됐어요.
그렇죠. 예.
인구수 이백 됐기 때문에 싸워주기만 하면 됩니다.
아, 템플러도 지졌고요.
아, 이거는 아, 스톰의 Stasis Field에 끝났습니다.
어, 탱크까지 지어주는 거 좋고요.
이거는 예.
네, zealot들 달려와서 이 병력 먹을 거기 때문에 야, 이건 뭐 행복스타네요.
네네. 아, 예, 진짜 어, 빵전이 너무 잘하시네요. 근데 초반에 좀 리콜이 실패하면서 게임이 어렵게 풀어나갈 수도 있었는데, 오, 근데 계속 물량전으로 바꿔주는 플레이를 하면서 오, 지금 경기 유리하게 끌어나가고 있어요. 거의 잡았어요. 인구수 백 차이, 백 넘게 차이 나죠.
이 띠불 드래곤즈가 팀워크가 잘 맞아요. 지금 감독님은 경기 안 보고 지금 조깅하고 있고 일 경기 호탕, 호땅 선수는 이성의 패배를 바라고 있고 팀워크가 장난 아니네요, 진짜.
아, <laughs> 오늘 뭐 화이팅 하셨는데, 예, 예. 예, 그래서, 아, 좋은 팀이네요. 아, 그렇죠. 예. 카톡방에서 항상 서로 디스한다고, 예, 뭐 그런 적, 본 적이 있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또 오셨네요. 예, 저 구단주님. <laughs> 예.
맞아.
구단주님 오셨네. 지금 뭐 조깅하는 중이 아니었네.
예.
아, 좀 씻고 왔어요, 지금.
예?
저 이거 화면 공유 좀, 네.
아, 안 들려. 뭐라고?
화면 공유, 화면 공유, 화면 공유.
화면, 화면.
했어요, 했어요. 지금 했어요.
이 띠용 구단주님은 이거 좀 약간 트레이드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포기했나요?
아, 트레이드요?
어떻게 되나요? 네.
트레이드 어떻게 뭐 관심 있으세요?
소리 좀 올려줘, 소리 좀.
어, 최대로 올렸는데? 저는 최대로 올렸습니다.
아, 네.
아, 어떠세요? 지금 어떠세요?
네, 들립니다.
들려요, 들려요. 전 들려요.
지금, 지금 괜찮아요?
네.
아니, 뭐 트레이드 관심 있으세요?
전 모르죠. 예, 슈머님 관심 있으시면 저 한번.
아, 저희 팀은 지금 뭐 전승을 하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굳이 트레이드가 필요가 없고 다른 팀들이랑 같이 좀 하면 어떨까 생각이 드네요.
네.
여섯 시 날라갔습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일단은 지금 경기는 거의 끝이 난 것 같아서, 예.
네.
혹시 수건 던지시나요?
어,
<laughs> 수건은 아니, 아닌가요? 아직까지?
아, 지금 뭐 상황이 어떻게 된 거예요, 지금?
지금 인구수가 한 백이십, 백십 차이 나네요.
제대로 못 봐.
인구수가 한 백십 차이 나고, 썽님이 자원이, 예, 백 정도 차이, 인성님이 요게 마지막 멀티예요.
인구수 백팔십이 대 인구수 칠십이입니다.
이 미네랄이 한 오십 남았네요. 예, 삼룡이가.
아, 이거 삼룡이도 날라가겠네요.
예, 삼룡이도 날라가겠네요. 예.
아, 이거,
일단은 여기를 막지를, 막아도 막은 게 아니고, 막지를 못할 것 같아요. 예.
지지 나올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 이거 날라가면.
예, 지지 나올 것 같아요, 여기서.
네, 뭐 스폰 안 던져도 지지 나올 것 같네.
예. 예, 손 안 던져도 지지가 나올 것 같네요. 예, 자원이 끝났어요. 자원이 없어가지고 아마 이성님이 본인이 지면은 이제 이 대 영이기 때문에 필사적으로 하고 있는데, 아, 지지.
지지.
예.